에이아이 생성, 편집, 조합까지 코딩이든 자동화 도구든 여러분에게 맞는 방식으로 어도비의 모든 creative power를 활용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파이어플라이 생성형 에이아이부터 포토샵, InDesign의 전문 기능들까지 Firefly 서비스는 서른 개 이상의 에이피아이를 제공하며 개발자라면 직접 시스템에 연동시키거나 Power Automate 같은 이러한 도구들로 손쉽게 workflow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하나의 영상으로 다양한 채널에 맞게 가로 세로 비율을 바꿔주는 Reframe 에이피아이에 대해 중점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Reframe 에이피아이에 대한 내용을 다루기 전에 Firefly 서비스에 대한 간략한 내용을 다루고자 합니다. Firefly 서비스의 경우에는 다양한 variation을 자동으로 제작할 수 있게 해주면서 그와 동시에 여러분들의 브랜드 가이드라인에 맞고 단순한 반복 작업을 없애서 여러분들이 creativity에 좀 더 포커스할 수 있게 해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workflow를 간소화시킴으로써 여러분들의 생산성을 좀 더 높일 수 있게 도와줍니다. Firefly 에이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서른 가지가 넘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Firefly에서 이미지를 생성하거나 또는 영상을 생성하는 그러한 생성형 기능 이외에도 포토샵, InDesign, Premiere, Lightroom 이러한 제품들에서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알아볼 것은 프리미어의 비디오 자동 reframe 기능을 에이피아이로 구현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어떤 식으로 작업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Reframe 에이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생성형 에이아이, 즉 Firefly가 다양한 채널별로 서로 다른 영상의 크기를 자동으로 생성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들 대개 촬영을 하게 되면 십육 대 구의 비율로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주요 피사체가 항상 가운데 있지 않은 경우에 이것을 숏폼이라든지 세로 비디오 형태로 변경을 할 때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한 reframe 과정을 Firefly를 통해서 자동으로 처리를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자동으로 처리를 할 때 이것을 일일이 사람이 Premiere 안에서 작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영상만 던져주면 나머지 작업을 자동으로 처리하게끔 되는 것이죠. 프리미어나 기존의 에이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운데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추적하는 대상체를 지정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수정을 해야 된다면 다시 프리미어에 불러와서 수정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죠. 하지만 새로운 에이피아이의 경우에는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프롬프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추적하고자 하는 피사체를 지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람, 강아지, 원반, 서로 다른 피사체를 추적하는 결과물을 보고 계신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Reframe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추적하고자 하는 피사체를 지정하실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하게 여러분 의도에 맞는 영상을 제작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새로운 에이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어에서 수정할 수 있는 편집이 가능한 파일까지 제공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추후에 수정이 필요한 경우에도 훨씬 더 유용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Reframe 에이피아이가 어떤 식으로 동작하는지, 결과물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지금 보시는 영상이 원본 영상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자아이와 남자아이 그리고 강아지가 셋이서 공놀이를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각각의 피사체를 따로 추적하고 싶다면 기존 에이피아이로는 할 수 없었지만 이번에 새로 나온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여자아이, 남자아이 또는 강아지를 각각 따로따로 추적을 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물을 한번 볼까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이 Reframe 에이피아이로부터 나온 결과물입니다. 각각의 서로 다른 세 개의 피사체를 따로따로 추적을 하고 있는데요. 제일 왼쪽이 강아지, 가운데가 여자아이, 그리고 오른쪽이 남자아이를 추적한 영상입니다. 원본은 십육 대 구 영상이었지만 이렇게 각각 서로 다른 피사체를 추적하면서 구 대 십육으로 변경을 해서 숏폼이나 릴스 등에 활용할 수 있도록 자동으로 변환을 해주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 대 십육뿐만 아니라 일 대 일이나 사 대 오 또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어떠한 가로 세로 비율 사이즈로도 손쉽게 변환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일일이 수정을 하지 않고도 이러한 다양한 비율의 영상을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간단하게 만드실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Reframe 에이피아이가 훌륭하게 피사체를 추적해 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정을 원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Reframe 에이피아이가 생성을 해주는 오티아이오 파일을 통해서 직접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영상을 만들어줄 때 같이 이런 오티아이오 파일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이 안에는 다양한 파일들이 들어있는데요. 원본 소스 이미지뿐만 아니라 이렇게 오티아이오 파일이 들어있습니다. 이 오티아이오 파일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프리미어 안에서 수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프리미어 베타 안에서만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프리미어 베타를 열고요. 해당하는 파일을 불러오면 됩니다. 제가 지금 구 대 십육으로 편집된 그런 이미지 중에 오티아이오 파일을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원본 소스들 뿐만 아니라 타임라인까지 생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타임라인을 클릭해서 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미리 편집된 영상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영상을 스크롤해 보면 이런 식으로 강아지를 추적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강아지를 추적한 영상은 제일 아래에 있는 이 클립인데요. 이 클립의 효과 컨트롤을 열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auto reframe 이 부분이 들어있고 여기에 키프레임들이 다 지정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트래킹이 됐는지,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키프레임 중에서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으시면 얼마든지 이 프리미어 베타 안에서 수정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Reframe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피사체를 추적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오티아이오 파일까지 같이 제공을 할 수 있도록 옵션을 지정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추후에 이렇게 생성된 다양한 사이즈의 비디오를 여러분들이 입맛에 맞게 프리미어 베타 안에서 수정까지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Firefly 서비스 중 Reframe 에이피아이를 통해 다양한 채널의 크기에 맞게 영상을 조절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Firefly 서비스에 대해 더욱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으시면 담당 영업 또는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